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우와, 사라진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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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거미줄. 여기, 여기 거미줄 막 생겨. 말, 시.
이야! 구독해주세요.
여러분, 오늘 마리아가 길거리에서 꽃을 받았습니다.
네. 에이. 아, 오.
<laughs> 보이시죠?
맛있겠다. 어? 어?
바로 츄파춥스 꽃입니다. 츄파춥스 꽃.
어.
그냥 사탕을 먹으면, 츄파춥스를 먹으면 재미가 없겠죠. 마리아가 신기한 거를 준비해왔습니다.
뭐죠?
솜사탕 기계입니다. 솜사탕 기계.
우와, 저 이거 하고 싶은 대박.
오.
우와.
네, 여러분, 솜사탕 기계로 정말 솜사탕이 만들어질지 정말 궁금했는데 이거를 좀 예열을 시켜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솜사탕. 네. 어. 어.
오! 밑에가 뜨거워요, 뜨거워.
우와.
불빛이 있습니다, 불빛.
우와.
이게 뜨거운 걸로 뭔가 열을 만들면서 나오는 것 같아요.
아.
와, 신기한데.
우와.
마리아가 이 맛있는 스카치 커피 맛입니다. 커피 맛.
아하.
와! 와!
우와, 깜짝이야.
여기 지릴 뻔했네. 어?
한번 넣어봅시다.
모양이 달라.
네, 모양 다릅니다. 맛있는 스카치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만 더 넣고 됐습니다. 오, 됐습니다.
날아가는 거 아니에요, 사탕? 커피 맛 솜사탕이.
아, 그러니까 많이 넣은 것 같은데 너무. 여러분, 정말 솜사탕이 될지 궁금합니다.
오, 예.
이거 안을, 안을 보여주세요, 안을.
자, 레디. 오, 여러분 됩니다.
출발!
갑니다.
갑니다. 오! 돕니다. 여러분, 돌고 있어요.
우와, 신기해.
빠빠빠빠라빠라빠빠빠빠빠빠빠빠.
오, 나온다, 나온다!
오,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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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오, 나온다! 우와!
우와.
여러분, 솜사탕이 나오고 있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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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해리포터 나오는 것 같아요.
우와!
와!
아, 돼요, 돼요! 여러분, 돼요!
자, 한번 해볼래요.
아, 해보세요, 해보세요.
우와.
어! 잘 찍고 있어요?
이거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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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빠졌어요.
예.
네, 됐습니다. 우와! 우와! <laughs> 어, 신기해!
우와, 벌집인데? 먹어보세요, 또 이거.
아, 진짜 솜사탕 같은지?
표현해주세요. 표현해주세요. 맛있어요.
아, 진짜요?
오.
이거 먹을래.
어, 신기하다. 어, 진짜 맛있다. 오, 아, 사탕이 되네요. 어, 맛있다.
오.
자, 그러면
다른 것도 한번 시도해봅시다.
다른 거를 한번 시도해봅시다. 먼저 그러면 이제 자기가 원하는 거를 한번 만들어. 저 진짜 궁금해요.
저는 맞아.
하이 츄파춥스.
어, 미니는 멘토스, 츄파춥스 아까 깼습니다.
츄파춥스. 청포도.
포도맛.
청포도.
저도 아까 사랑의 딸기. 어, 네, 지금 맛있는 포도맛 츄파춥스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응.
색깔이 포도 색깔이 나요.
와.
여기 출발.
액션.
우와, 우와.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오, 츄파춥스의 그 냄새가 나요.
아, 진짜요?
네.
어, 냄새 대박!
아,
자,
과연 여러분들도 어떤 게 가장 맛있어 보이는지도 댓글 남겨주세요.
나오나요? 오!
여러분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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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Can't hold me back anymore. 실성하신 것 같은데 지금. 오, 예뻐요.
오, 여러분 장난 아닙니다. 츄파춥스 한 개 다 넣었거든요? 크기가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와, 우와, 사라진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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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줄 대박.
와, 거미줄! 여러분 여기 거미줄 막 생겨요. 어, 그래도 꽤 많이 나오네요.
오, 어, 어, 아, 아, 안 돼.
어! 아! 안 돼! 보자요!
와, 됐다. 이거 여러분 이거 이건 사랐습니다.
과연 어떤 맛이 저 진짜 궁금합니다.
이거.
진짜 포도 맛 나요? 위 어떻습니까?
진짜.
포도 맛 나요?
진짜 맛있어.
맛있어요?
와우!
여러분 청포도 들어갑니다.
이걸로.
창보도
아, 실패할 것 같아. 이거 어려울 것 같아.
이게 밑에만
청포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안 돼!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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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아니 그렇게 돌리면 안 되고 그냥 감기 해야죠.
감기게 감기게 감기게
아, 잠깐만요.
감기.
감기게 감기게.
아니, 아니, 지금, 아니, 지금.
감기 감기 감기.
죄송합니다.
아니.
뭐야?
아, 아까.
저도 저도 저 하나만 한 번만 뜯어볼게요.
아, 미니님. 정신 차려요.
청포도 맛이 납니다 이거.
최고입니다.
네, 여러분 말이야가 이 츄파춥스 이 딸기 맛을 한번 제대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케이.
와우.
아까 너무 잘 못하더라고요.
아, 과연 말이야는?
어, 이, 이 핑크색, 핑크색 들어갔습니다.
핑크, 핑크.
이 밑에 끌려! 밑에 끌려 이거!
같이 해요. 이거 참.
아, 밑에 끌려요 이거!
돌려요, 돌려, 돌려.
아, 밑에 끌려!
네.
아, 알았어! 여러분 여기를 한번 고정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오! 오! 여러분, 대박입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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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오!
와우! 오! 오!
와, 오.
자, 여러분 말이야 솜사탕입니다.
어, 할머니야. 뒤로 짜, 땡겨서 주고.
어, 맛있어. 네, 여러분 이제 마지막입니다. 저 진짜 궁금한데 멘토스로 정말 솜사탕이 될지.
둠치, 둠. 주세요.
오, 멘토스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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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합니까?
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빨리 돌리셔야 돼요, 미니.
아, 나온다!
우와, 우와.
우와!
그렇지.
오, 좋아요.
오, 불 난다, 불. 불났어.
꺼, 꺼, 꺼.
밑에 불렀어, 밑에 불렀어. 오, 불렀어, 불렀어. 오, 불렀어, 불렀어. 지글지글 끓고 있어.
됐어요, 됐어요. 그만큼 합시다. 여러분, 이 멘토스가 잘 녹지 않네요. 지금 보면.
오, 여러분 불났어요 지금.
오, 불, 불.
<laughs> 멘토스 넣으면 안 되겠네요.
대박이에요.
그쵸?
무모한 도전이야.
진짜 맛있어.
이 무모한 도전. 맛있다고요?
로기 한번.
완전 맛있어. 완전 맛있어.
아, 완전 맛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해봤는데, 아, 이게 처음이라서 좀 쉽지 않았는데, 뭘로 했죠?
네.
츄파춥스 포도맛.
네네네.
로기는 청포도맛,
청포도.
멘토스.
멘토스, 그 다음에 저는 딸기 맛을 했습니다.
딸기 맛.
누가 저 제일 맛있어 보이는지도 댓글 남겨주시고요.
네.
밑에 사탕이 녹으면서 불날 뻔했습니다.
진짜 불이 확.
<laughs> 무모한 도전이었습니다.
파이어.
그러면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 안녕!
No.
안녕.
여러분 구독해주세요.